병오일주 한번 볼게요. 추상인 설이죠. 신금을 당겨서 합을 하고 지지에서는 인 편인이다, 그죠? 그리고 술 식신과 합을 이루어 가지고 다시 비겁화를 만들어냅니다. 아주 뜨거운 불덩어리예요. 간여지동이라는 거는 살아가면서 제일 중요한 재, 관을 못 오게 하죠. 이 오화가 정관인 자수를 충으로 못 오게 하고 상관인 미를 당겨서 육합을 하지만 이 오미합이 화를 만들어내요. 살아가는 데 있어 가지고 제일 중요한 물을 못 오게 한다는 게 병오일주의 가장 큰 폐해라고 할 수 있겠지요. 간여지동의 가장 큰 특징은, 자, 첫 번째, 고집이 많이 셉니다. 내가 가장 1등 으뜸이지요. 그 음양 허결이 굉장히 심해요. 그 수를 못 오게 했으므로 남자나 여자나 그 음양 허결에 대한 해로움이 있는데, 남자는 양인데 음인 수를 못 오게 했으므로 여자보다 남자가 음양 허결의 해로움이 좀 더 크고, 여자는 남자보다는 조금 덜하지만 그래도 여자의 입장에서도 그 자수관을 못 오게 함으로 해로움은 당연히 있습니다. 그럼 남자 같은 경우에는 천간에 추상인 신을 끌어당겨서 합은 하지만 결국 이 신금이 서리의 모습으로 존재합니까? 아니지요. 병신 합은 했지만 지상의 이 오화 때문에 서리가 바짝 마르게 됩니다. 따라서 남녀공이 배우자 덕이 없다. 이 신금이 병지니까 일단 남자는 처가 부실하고 아프다. 우리 마누라가요 맨날 부실해요, 골골해요. 근데 안 골골하고 안 부실하다면 마누라의 생각이 정신이 어디가 있어요? 딴 데 꽂혀 있고 내 모르게 딴짓을 이성과의 만남 이런 거에 노출이 되기가 쉬워요. 그럼 여자인 입장에서는 자수관을 못 오게 하니까 배우자 덕, 삭감, 방에는 수가 관이 앉을 자리가 없으니까 우리 남편도 나 이외에 다른 여자를 보기가 쉽겠죠. 병오일주는요, 천간 어디에든 특히 남자는 임수가 있어가지고 병임충을 해주는 게 조금 필요합니다. 그래야 음양허결이 해결될 수 있으므로. 그런데 이 병오는 너무 엄청난 불덩어리라 가지고 임수는 감당이 되지만 계수는요, 병오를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 임수가 있어가지고 음양허결을 해결해주면 화기가 퇴가한 거에 대한 해로움을 조금 삭감한다. 이 오화는 양인의 극단성은 항상 존재한다. 극단성이라 하면 그래 갈 때까지 가보자 뭐 그런 기질이죠. 또 한 개, 항상 일주론 할 때는 뭐를 눈여겨봐야 돼요? 뭐가 공망인가? 병오일주의 공망은 인묘다, 그지요? 인성이 공망 났으니까 결국은 야를 채울라 해도 채워집니까? 안 채워지죠. 도덕성이 결여돼 있다. 그래서 우리 배우자도 내 모르게 힐끔힐끔 딴짓을 하지만 나 또한 도덕성이 있는 척해도 결국은 결과론적으로는 나도 도덕성이 결여됐다. 근데 이런 병오일주가 예를 들면 뭐 여자를 하나 쫓아다닐 때 가끔씩 얘기했죠. 스토커짓 할 때는 다른 뭐 간여지동 일주보다 병오일주가 완벽하게 스토커짓을 확실하게 합니다. 난 널 너무 사랑해 막 쫓아오면 원래 스토커는 난 니 진짜 싫은데 제발 그만하면 안 되겠나 이렇게도 계속 따라다니는 거. 나 너를 사랑해 끝까지 나 좀 봐줘 하는 게 스토커잖아요. 그러한 스토커의 결정판이 병오라고 생각하면 돼요. 나를 진짜 사랑한다고 쫓아다니는 사람이 병오일주다. 초전에 선을 명확하게 자르고 접근을 못하게 잘할 필요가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병오는요, 어떤 행동을 할 때 자기가 이익이 돼야 움직입니다. 지지일지에 양인을 깔고 있는 일주가 손해보는 거 이런 거를 조금 더 싫어하는데 자기 이익이 있어야 움직이는 것 중에 병오가 가장 으뜸이라고 볼 수 있어요. 남자나 여자나 그 어디에든 오화를 하나 더 깔고 있다면 이러면 화기태과죠. 그래서 남녀를 불문하고 오가 중복돼 있으면 사람의 격이 확 떨어집니다. 살아가는 모습이 조금 많이 빈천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라는 글자가 이 오화를 충해가지고 흔들어주면 좋겠지만 이때 자수가 오를 감당할 수 있습니까? 숨을 조금 쉬게는 할 수 있지만 뭔가 삶이 확 달라지거나 나아지지는 않아요. 이럴 때는 운에서 자가 오는 것보다는 원국에 자수가 하나 있어가지고 이 양인 오화를 충해주는 게 좀 더 그 삶의 질이 조금 더 나아지고 윤택하다 이런 뜻은 있어요. 원래 을축이면 마흔입니까? 마흔하나다 그죠? 원래 을사년. 겨울에 병화로 태어났어요. 겨울에는 태양이 있어가지고 모든 만물이 얼어붙지 않게 보온, 해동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따뜻한 병화 역할입니다. 그러면 겨울에는 이 병화가 그 힘을 발휘하려고 하면 눈, 겨울비 오면 안 되겠지요. 이 병화 옆에 양무토가 포진하고 있어가지고 겨울비, 눈이 오는 거를 방해를 해요. 옆에 술시가 돼가지고 합을 하니까 옷을 합이 만들어지면서 화기가 중중해졌어요. 마침 자오충으로 자축합, 오술합이죠. 이 자수가 하나 있어가지고 오술을 깨주기는 하는데 문제는 이 중중한 화기가 수를 못 쓰게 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 팔자가 여자가 아니고 남자라면 신앙하다라고 표현을 하면 안 되죠. 약하지 않은 이 팔자가 자수를 못 오겠으니까 남자라면 그래도 살아가는 모습이 조금 더 부드러울 텐데 이 팔자는 여자인데 그 대문 안에 관성인 자오충으로 관이 깨졌어요. 배우자 덕이 없다. 자, 이때 이 자축합으로 수기가 강화돼서 좋지 않나, 남편 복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자축합하고 신이 됐을 때하고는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신자합은 삼합이니까 그 수기가 마릅니까? 안 마르죠? 근데 자축도 합은 합이지만 수기가 강화됐지만 삼합의 위대함하고 자축 육합의 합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연월합, 일시합 이러면 대칭되는 합이 두 개가 있으니까 나는 전반의 삶과 후반의 삶이 다르다. 또 합은 생산이에요. 예를 들면 배우자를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바꾼다, 혹은 두 집 살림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삼합이 아니고 이 육합은 이 병오일주가 그냥 관성을 쓰는 모습. 이때 관성을 쓴다는 말은 살아가면서 내가 먹고 사는 기반, 그 직장 이런 걸로 자축을 쓴다라는 뜻이에요. 토와 수는 일종의 하나의 짝이죠. 돈 버는 일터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이 자축은 관성이니까 남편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 내 자식을 낳아준 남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축이 한번 만들어져도 결국 안방에서 자오충이니까 신자합이 아니고 육합인 관은 정관이 깨졌으므로 남편 복은 삭감. 근데 이 자수가 신의 생을 받는 삼합이라면 이 자수는 물이 맑아가지고 남편 덕이 있다. 신자합으로 관을 잘 써야 되니까 그 학교 다닐 때 공부도 잘했어요. 내가 다닌 직장도 실지 좋아요. 이런 모습이 될 수 있는데 자축합은 이 수가 맑은 물이 아니고 그냥 물이므로 물이 뿌옇게 흐려졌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든지 희미해져요. 그래서 공부도 좀 얼빵한 모습, 초년에 결혼을 했을 때 남편의 모습도 얼빵한 모습. 근데 안방에서 좌우충하니까 이 남편은 결국은 깨져야 됨.
남편의 모습이 똑똑하나? 그것도 아니죠. 안방에 들어오는 남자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남편감 아님. 근데 이 자축합도 결국 수지요. 남자 복은 있으나 다복하는 운명이나 남편 복은 없다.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요. 자, 두 번째, 이 병오일주 자체에서 오중기토, 이 기토는요 항상 발동을 해요. 그래서 여자 병오일주는 이 기토 때문에 항상 상관짓 탑니다. 일지에 상관을 깔고 있으니까 기본 나는 남편 알기를 어떻게 안다? 뭐같이 안다. 이런 게 내포돼 있지요. 멍청한 자식, <laughs> 안 똑똑해서 나 많이 깝깝해요. 이렇게 느끼는 게 병오일주 여자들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자수와 상관없이 병오일주 자체가 남편과 해로한다라는 뜻이 약한데, 이 팔자는 이 오술 합 때문에 수기가 전혀 들어오지 못하는데 마침 이 자축이 이 오술에 대적을 하니까 결혼을 해보기는 해도 유지하는 게 당연히 어렵다. 어떤 사람은 그런 거 있잖아요. 나는 한번 결혼해 보니까 남자한테 질렸어. 남자는 다 똑같은 동물이야. 해서 결혼을 아예 그 재혼을 생각 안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팔자는 이 두터운 화기가, 이 자축이 반가워요. 겨울 태양이기는 해도 이 첩첩산중이 너무 둔탁하게 뭉근하게 화기를 만들어 놓으니까 이 자축이 늘 그립고 반갑죠. 또한 여자한테 혹은 남자한테 이 자축은 어두운 밤을 뜻해요. 그러면 이 병오일주 여자는 이 자축을 늘 그리워하니까 조금 잠자리가 필요한 여자분이에요. 근데 월에서 이렇게 자축을 감고 있으니까 남들이 봤을 때, 그리고 격 자체는 축맞은 정관격이죠. 그럼 남들이 봤을 때 나는 어때야 돼요? 반듯한 모습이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런 팔자한테 자유연애를 좀 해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씨알이 먹히겠어요? 본인 스스로 조금 어려워하는 사람이에요. 항상 오중기토 때문에 나는 뭔가 자유를 갈망하지만 놈들 보는 눈 때문에 나는 그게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자축을 쓰고 싶으니까 공식적인 남편이 필요해요. 그래서 조금 괜찮은 사람만 보면 늘 안방으로 끌어당기고 싶어 하는데 내 팔자에 남편 복이 없으니까 결국 안방으로 들어오게 되는 남자는 판단 미스하게 되는 그런 남자를 안방으로 끌어들이게 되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자수가 없을 때도 백년해로 하기 어려운데 신이 있거나 아니면 자수가 멀리서 충하는 모습이라면 오히려 조금 더 생동감이 있어서 남자 컨트롤하는 게 더 쉬워지죠. 근데 이렇게 되니까 남자에 대한, 남편에 대한 그리움 이런 게 조금 뼈에 사무치는 그런 분이에요. 대운을 잠깐 조금 보고 지나가면 신묘대운을 거쳤어요. 천간에서 경신, 임계 이런 식으로 지나왔죠. 이 자수가 용인데 경인 신묘대운 때 이 경신으로 인해 가지고 어느 정도 이 인묘의 해로움을 묻어가면서 지나가는데 묘대운의 끝부분에 첫 번째 남편을 만나가 결혼을 했어요. 근데 이때 첫 번째 남편은 운에서 이 중요한 용신을 형하고 들어왔어요. 하니까 제대로 된 남자가 들어온다? 아니죠. 결국은 형 맞은 남자가 들어와 가지고 아 하나 낳고 이혼을 하게 돼요. 신축년에 이혼을 하고 계묘년에 다시 재혼을 했는데 이 계묘년이 진대운 끝부분이에요. 9년차 그쯤 되나요? 제대로 이 정관이라는 글자를 원국에서도 충맞아 있는데 세운에서도 자, 자진합이기는 하지만 세운에서도 이 자수관을 못 쓰게 하는 글자지요. 형이나 충이 들어왔을 때 사람과 인연이 맺어질 때는 밤이라는 글자와 형을 맞았으니까 아, 나는 너와 우리는 속궁합, 몸궁합이 맞네, 이렇게 해서 물불 안 가리고 결혼하게 되는 경우가 조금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갑진년, 을사년 그러고로 문제는 조금 있었지만 삐걱삐걱 하면서 넘어왔지만 이번 달 병술월이 시작되니까 화기가 중중해지니까 이 자축이 아무리 합의돼 있어도 이 자수를 운에서 용서하지 않죠. 아직까지 을사년이니까 그래도 인수가 따라와 놓으니까 힘들어도 조금 끌고 갈 거예요 이렇게 하지만 내년 병오년이 되면 결국 자수가 날아가겠지요. 길어봐도 정미년 되면 원국에서 축술미 한번 만들어지면 이 자수가 바로 좌우충으로 날아가겠지요. 그리고 대운에서도 이 정관이라는 글자가 반갑기는 한데 이 계수를 양옆에 있는 무토가 허락하지 않죠. 이 팔자가 남자라면 병오일주는요, 대부분 폭군 성향이 강합니다. 밖에서는 호인인 척 집에 들어오면 지멋대로 하는 기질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남자나 여자나 늘 얘기하지만 간여지동일주는 간여지동과 만나야 결혼해야 그래도 그 인연이 조금 더 깁니다. 근데 이분 배우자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람을 만났는가 하면 형이 중중한 사람, 유유유지요. 지금 이분은 두 번째 배우자인데 안방이 형으로 안정이 안 돼 있지요. 이분 만나가지고 다시 결혼 생활을 잠깐 해보지만 결국 원국에서 어떤 여자도 버틸 수가 없지요. 병오가 남자라면 그 천간에서 당기는 이 추상이 이 여자가 병오일주한테 어때요? 완전히 바짝 말라가지고 본 모습이 사라지지요. 그래서 간여지동 일주가 아니면 여자가 버텨낼 재간이 없다. 병오일주 남자하고 사는 여자들 보면요, 조금 살아온 그 기간이 길다 그러면 피부색이 얼굴색이 좀 새까맣게 까무잡잡하게 타들어가는 모습이 드러나요. 여자는 병임충을 만나면 그 관을 못 오게 하는 해로움이 있지만 남자 같은 경우에는 병임충 해주면 그거는 음양허결 화기가 강한 거를 조금 어느 정도 해소는 해줄 수는 있어요. 여자한테 그 유교적인 뭐 그런 입장에서 결혼생활 유지하기 위해서 바깥에 친구를 좀 둬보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기가 거식한데, 그 남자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병오가 너무 뜨거워 가지고 음을 찾아다녀요. 여자를 찾아다니죠. 그래서 바람기도 어차피 있는데 병오일주 자체가 재물을 지니고 그래도 가정을 조금 더 오래 유지하고 잘 살락하면 슬쩍슬쩍 애인을 하나 두면 결혼 생활을 조금 더 길게 할 수 있고 재물을 모으는 과정도 덜 어려운 모습으로 살아가게 돼요. 그러면 이 팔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사대운 접어들었으니까 어차피 내년 병오정미년에 두 번째 남편 헤어지겠지요. 갑오대운 들어가면 좌우충이 일어나니까, 그리고 천간에 편인이 뜨니까 나 많이 아플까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갑오대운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뭐 크게 아프거나 요 갑오대운까지는 크게 아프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 나이상 직장 생활은 좌우충으로 오대운 접어들면 이제 끝나겠지요. 수기를 전혀 못 오게 하니까 계사까지는 그래도 수기가 계속 운에서 묻어오니까 수가 있는 음양 밸런스 살아가는 뭐 즐거움 이런 거가 있는데, 갑오대운부터는 수기가 전혀 출입을 못하니까 살아가는 모습이 많이 험해지겠지요. 아픈 거는 을미대운 들어가서 그때 이 자축합이요, 공부도 조금 얼빵 이런 표현을 썼잖아요. 이 자수가 이 축이 없었다면 완전히 허물어져 가지고 직장 생활도 계속 격이 낮은 직장을 전전해야 되는데, 이 자축 때문에 그래도 탄실한 중소기업에 일은 잘 하시는 똑부러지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겨울에 태양이니까 쓰임새는 있지요. 참하고 밖에 나가면 인기는 있는데 애석하게도 그 남편 덕만 부족하다. 그러면 이 팔자의 자식은 원래 병오일주는 자식은 다 똑똑합니다. 남자나 여자나 자식에 관해서는 우리 아는 똑똑해요. 공부도 잘해요. 그런데 특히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 병오가 술을 용납합니까? 안 하죠. 아무리 똑똑해도 남자 같은 경우에는 잘 키워가지고 넘주는 모습이 생겨요. 그럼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 무술이라는 튼실한 자식이 나와 합이 되니까 말년까지 자식과 인연은 긴데 이 옷을 화기 때문에 인연은 길지만 또 허덕허덕 말년까지 희생봉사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뜻은 있겠지요. 이분은 아 하나 보면서 살아야 되는데 문에서도 이 오미가 오면 여러 가지 그 수가 없는 해로움을 조금 겪으면서 갈망하는데 수가 전혀 들어오지 못하는 해로움은 끝까지 안고 살아가야 되는 팔자.